사장님 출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너무 빠른 거 아니야?
거기 무슨 어디요?
날씨 진짜 좋다. 체리 좋아? 체리 아빠 봐봐. 김체리 재밌겠다, 그지? 김체리. <laughs> 사고 났습니다.
주셔야죠 사장님.
<laughs> 아, 그리고 뭐 애들 너무 심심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예 감사합니다.
붕, 붕, 붕. 너무 머리를 흔들면서 우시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오, 뒤로, 깡! 뒤로 가, 너도 뒤로, 뒤로, <laughs> 뒤로.
눈이 이제 다쳤는데 기차 타고 여행 가야 돼요. 기차 이제 여행 가는 거예요. 이제 매일매일 요거 갖고 한 바퀴 근데 돌아간 거 아니야?
네, 입장하시겠습니다.
어려 돌아가고 싶다.
얼른 돌아갈 거야, 이제.
돌아갈 거야 이제. 기다려.
체리야! 김체리!
김체리 채소.
체리야!
엄마 아까 샀던 소세지.
소세지.
소세지
간다, 올라간다! 하리 화이팅!
하리 체리 안녕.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?
무서운 거야?
어.
안녕!
손 꽉 잡고 있네 둘이.
우와, 재밌었다!
신기해, 신기해, 신기해. 우와, 잠깐만, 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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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리야.
자,
솜사탕, 솜사탕, 체리. 우와. 우와.
뭐 어디 갔어? 솜사탕? <laughs> 어디 갔어?
노란색이 나오는 거야?
여기 있다. 엄마, 오까지.
솜사탕, 솜사탕. 아빠 봐봐. 우와, 됐다, 됐다.
이제 거의 다 나올 거야, 좀 있으면. 꽃 이쁘다.
하리도 먹어. 야, 여기서 먹을 거야, 그냥? 야, 체리도 줘야지. <laughs> 옛날에는 아예 안 먹었는데. 예쁘게 만들기가 무섭게 그냥. 아니, 아니야. 이거 체리도 줘야지. 아. 아. 아.
안 먹어.
아니야. 이래야 되겠어요? 으아! <laughs> 오지 마!
네, 빨리 오세요. 아빠예요.
피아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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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아노. <laughs> 피아노, 피아노. <laughs>
이거 아까 하리 하고 싶어 했잖아, 그지? 여기서부터 가야지, 하리야. 여기서.